예, 들어오세요.
어, 저 교수님, 저, 어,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예, 원희 학생, 예, 편하게 얘기해봐요. 무슨 일이에요? 예.
그, 어, 사실, 어, 저희 팀이 조금.
교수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교수님, 죄송합니다.
네, 교수님 과제는 팀플이군요. 네? 아니요, 불만 없어요. 다 해올게요. 네. 심지어 팀플 과제가 평가라고요. 어, 잠을 줄여서라도 해야죠. 암요, 암요. 오, 궁금하진 않지만 질문은 없냐 시기에 여쭤보자면 원래 팀들을 다 이렇게 막 짜주시나요? 이 노랜 조원들이 너무해서 부른 노래. 솔직히 너무 힘들었네. 다음번엔 손발 척척 맞는 조원 만났음에 그랬음에. 어. 조원님 왜 그러세요? 연락 좀 빨리 보세요. 조원님 왜 그러세요? 교수님 살려주세요. 회의 잡아봤지만 아무도 답을 하지 않고 있었기에 미루고 미루다 혼자서 애써 만든 이 노랜 조원들이 너무해서 만든 노래. 솔직히 나 힘 빠지네. 단번에 양심적인 조원들을 만났음에 그랬음에. 어. 조원님 왜 이러세요? 학점은 버리셨나요? 조원님 왜 이러세요? 진짜 진짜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그렇게 잠도 안 자고 밤새 가며 다 하고 레스 비빈캐는 늘어나기만 하고 나는 똥줄 타는데 나머진 뭐하고 있나 정말 궁금해. 발표 당일 아침에 연락 온 조원들은 저마다 변명 주절주절거리네. 이름 빼지 말라는 조원들의 부탁에 한숨이 나와.
어, 원희 학생 그런 일이 있었구나. 힘들었겠네. 나도 뭐 학창 시절 겪어봐서 그런 말 다 알고 있고, 그 마음도 알고 있고, 고생했겠네.
네, 감사합니다.
음. 그나저나 내가 오늘 약속이 좀 있고 해서 우리 남은 얘기는 다음에 또 하면 좋지 않을까?
아, 네.
어, 일단 오늘은 그만 들어가 보고, 어, 그래.
조금 가보겠습니다.
음, 음, 잘 가보고, 음, 음, 음.
네, 감사합니다.
원희 학생이 팀을 좀 더 잘 챙겼어야지.